안녕하세요. 최범균입니다. JPA 기초 열한 번째 영상에서는 값 콜렉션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아직 제이피큐엘에 대해서 살펴보진 않았는데 이제 나중에 살펴볼 건데요. 그 지금 보시는 코드, 저 왼쪽 위에 있는 뭐 select R, from role 뭐 쭉쭉쭉쭉 있는 거, 이제 이건 에스큐엘이 아니고 제이피에이에서 사용할 수 있는 query language로 작성한 query예요. 이 query를 실행하면 role entity를 조회를 하는데 뭐 이름이 뭐하고 비슷해야 되고 뭐 정렬 순서는 이렇게 할 거야. 어떤 조건에 의해서 이제 role entity 목록을 조회를 해요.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set first result, set max result라는 게 있는데 요것은 이제 paging 처리를 할 때 주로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query.get result list 이 코드를 실행하게 되면 앞에서 설정한 그 query를 기준으로 실제 role의 목록을 읽어와요. 그리고 그 밑에 그 role의 목록 roles에 for each를 돌면서 role의 get permissions의 사이즈를 호출하는 코드가 있죠. 그리고 role mapping을 봤더니 저 permissions가 이제 컬렉션 mapping인데 fetch를 이거로 했어요. 그러면 실제 위에 코드를 실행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role에서 permissions가 이거 fetch이긴 하지만 실제로 query는 어떤 게 실행이 되냐면 오른쪽 위에 있는 것처럼 일단 role에서 조회를 해와요. 그리고 paging 처리를 했기 때문에 뭐 MySQL 기준으로는 이제 limit 조건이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루프를 돌 때 role perm 테이블에서 select를 그때그때 해와요. 그 role 아이디에 해당하는 permission 목록을 그때그때 집합을 읽어오는 거죠. 즉, role 개수만큼 이 query가 실행이 돼요. 이게 원하는 건지 뭐 원하지 않는 건지 그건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렇다는 거죠. 뭔가 query가 더 많이 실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저 이제 permission을 조회하기 위한 query를 하지 아- 않는 방법 중에 뭐가 있냐면 제이피큐엘에 보면 join fetch라는 게 존재하는데 저 join fetch를 사용하면 role하고 저 permissions에 매핑된 테이블, 이 경우에는 role perm이죠. 그 두 테이블을 join해 갖고 데이터를 읽어올 수 있어요. 그런데 저 join fetch 혹은 뭐 이제 left join fetch 이런 걸 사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위에 코드의 중간에 보시면 first result, max result 이렇게 paging 처리를 하기 위한 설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일 하단에 보시면 일단 두 테이블을 join해서 데이터를 다 읽어와요. 지금 limit이 없죠. 그러니까 role과 role perm을 join한 데이터를 쭉 읽어와요. 그 조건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일단 다 읽어온 다음에 그 위에 저 applying in memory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제가 이제 로그로 찍힌 것을 그대로 긁어온 건데 일단 다 읽어와서 paging 처리를 메모리에서 하게 돼요. 아, 그럼 이것도 원하는 걸까요? 이게 만약에 데이터가 적으면 문제가 없지만 데이터가 많으면 아, 메모리 부족으로 어떤 에러가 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컬렉션 매핑을 사용할 때는 성능 문제를 고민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이전 영상에서 설문과 설문의 어떤 질문하고 그 질문과 매핑된 보기 목록을 컬렉션으로 매핑하는 그 리스트 매핑하는 것을 예로 들었었는데 질문 목록을 보여줄 때 각 질문의 보기 개수를 함께 뭐 표시하고 싶은 요구가 존재할 수 있잖아요. 그때 paging 처리도 해야 되고 이 경우에 컬렉션 데이터 자체는 필요가 없죠. 그럼 이럴 땐 도대체 어떻게 할 거야? 매핑을 어떻게 해야 돼? 아니면 무슨 수를 부려야 돼? 뭐 이런 고민을 해야 될 거고 또 역할 목록을 표시할 때 그 권한을 다 함께 표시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서 paging 처리를 하고 싶은 거죠. 또 추가로 각 역할마다 어떤 고- 권한을 조회하기 위한 query를 또 실행하고 싶진 않아요. 매번 그 역할 루프 돌면서 권한 조회, 권한을 조회하기 위한 query가 막 실행됐었잖아요. 앞에 예에서. 어, 또 이런 건 싫은 거예요. 그럴 땐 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 또 뭔가 수단을 막 엄청 찾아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성능 문제, 특히 컬렉션하고 관련된 성능 문제는 제이피에이만으로 해결하려고 들면 사실 쉽지 않을 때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CQRS라는 것을 고민해 보는 게 좋습니다. 어, 씨큐알에스는 뭐냐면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변경 기능을 위한 모델하고 조회 기능을 위한 모델을 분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변경 기능, 뭐 생성이라든가 데이터를 변경한다든가 뭐 이런 류의 어떤 변경 기능은 제이피에이를 활용해서 구현을 하고 목록이라든가 상세 같은 조회 기능은 MyBatis, 뭐 JDBC template, 단순하면 JPA 이런 여러 기술 중에서 알맞은 것을 선택해서 조회 기능을 이제 구현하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기능을 제이피에이로 구현할 필요는 당연히 없고요. 특히 목록이나 상세와 같은 조회 기능은 더 그래요.
어, 이 CQRS 자체에 대한 내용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제가 또 이 유튜브 제 채널에 CQRS로 검색해 보시면 CQRS 아는 척하기 일과 이 영상이 있는데 그 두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정리를 해보면 뭐 제이피에이로 뭐 꾸역꾸역 하면 다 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콜렉션 그리고 이제 뒤에서 살펴볼 연관이 끼기 시작하면 고통만 커질 수 있어요. 되게 막 머리만 아플 수 있거든요. 원하는 성능이 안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제이피에이로 다 하겠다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 명령 모델, 상태를 변경하는 모델과 조회 모델, 목록과 같은 그런 조회 모델을 구분해서 적용하면 뭐 좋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열한 번째 영상 마치겠습니다.